어느 날 제가 퇴근하고 집에 가보니까 테이블에 그 제가 어렸을 때 썼던 이렇게 일기장이 올려져 있는 거예요. 예. 보니까 이렇게 집을 정리하다가 일기장이 나오니까 아들이 신나서 아빠 일기다 하면서 <laughs> 이 일기장을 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은근슬쩍 이 기대감이 생겼습니다. 내 아들이 드디어 아빠의 과거를 알았구나. 네, 왜냐하면 제가 기억하는 어린 시절은 어, 굉장히 똑똑하고 착하고 네, 부모님 말씀에 잘 순종하고 예쁜 아이였기 때문에 아들아 본받아라, 이게 아빠의 과거다. 네, 이렇게 은근슬쩍 이 일기장을 이렇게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순간 들었던 거예요. 어, 세류국민학교, 그때 국민학교였으니까 세류국민학교 육 학년 일 반 십육 번 유월 십사일 일기장, 제목 모기. 웽 웽 모기의 날갯소리. 이리저리 날아다니며 새근새근 잠자는 아가를 찾는다. 곧 아가는 눈을 뜬다. 앙, 앙, 아가의 울음소리. 그놈의 모기 잡기만 해봐라. 감수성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laughs> 어린 시절에 모기를 보면서 엥, 아니, 엥, 엥, 앙, 앙. 아, 기가 막히잖아요? 그런데 이제 몇 개의 일기를 보는 순간 저의 그 은근슬쩍 그 마음과 감수성이 모두 산산조각 나는 일기들이 있더라고요. 왜 저는 이 일기들을 기억을 못했을까요? 유월 삼일, 풍선을 여러 개 사서 물을 넣은 물풍선 몇 개를 가지고 옥상에 올라갔다. 왜 올라갔을까요, 이 아이는? 지나가는 아이들이 많지는 않았지만 가끔이라도 지나다녔다. 앗, 저기 온다. 에잇, 물풍선을 던졌다. 곧 펑 하는 소리와 함께 화내는 소리도 들렸다. 이렇게 해서 풍선 일곱 개를 모두 터뜨렸다. 그런데 할 때는 참 재미있었는데 다 터뜨리고 나니 후회가 되었다. 제 기억 속에는 전혀 없는, 저는 이제 우리 아이가 좀 아들이 아빠의 어린 시절을 보면서 감동받을 내용이 있겠구나 <laughs> 생각했는데, 요 아까 감수성이 풍부한 그 느껴지는 그, 그 모기 그거 빼고는 이제 뭐 아이스크림 먹고 배탈 난 거, 제가 늘 하는 이야기잖아, 아, 이야기일 거 아니에요? 아들에게 아이스크림 하루에 몇 개요? 한 개만 먹어 충분해. 근데 그 일기장에 보니까 두 개, 세 개 먹어서 배탈이 났다. 배탈이 날 수밖에, 이런 <laughs> 일기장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렸을 때 가지고 놀던 비비탄 총 있지 않습니까?
비비탄 총으로 집에 놀러온 동생을 <laughs> 맞춘 일, 이런 게 일기장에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개구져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모교회 그 갔더니 모교회 저의 그 주일학교 때 선생님이 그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 다 기도하고 이제 눈 감고 기도하고 있는데 거기 이상한 애 한 명이 의자 위에 올라가서 눈 뜨고 누가 기도하나 안 하나 이렇게, 그게 저였습니다. 네, 아, 어린 시절에 일기장을 보다 보니 왜 이렇게 개구져요? 네, 너무너무 개구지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속속속속속 드러나는 게 일주일에 그 목요일 하루 저희 어머님이 수원에서 올라오셔서 그 이렇게 하루 같이 함께 해 주시거든요. 그럼 요즘 몇 번을 경험했는데 월요일부터 수요일, 그러니까 어, 저희 어머님이 올라오시기 전에 저희 아내와 아들의 에피소드가 몇 개 있을 거 아니에요? 몇 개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저희 아내가 저희 어머니께 말씀드릴 때마다 어머님이 요즘에 단골 멘트, 어, 곽서방이 그랬어. <laughs> 곽서방이 그랬어. 그렇게 뭐 장난감 부셨다, 그래서 막 속상해 운다 이야기하면 곽서방도 장난감 사주자마자 부셔서 울었다. 얼마 전에 그 강아지, 너무너무 강아지 키우고 싶은 거예요, 자녀들이. 그래서 강아지 키우고 싶다 울었는데 저도 강아지 키우고 울었다 해서 계속 오버랩 오버랩. 왜 이렇게 개구졌을까요? 어린 시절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지금 제가 우리 성도님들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이 사십이 된 이 시간까지 돌아보면 이게 하나님께는 적절치 못한 표현이지만 하나님이 저를 목사로 만들기 위해서 참 많이 <laughs> 힘드셨겠다. 인간적인 표현으로 그런 마음이 어, 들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인내와 오래 참음과 사랑과 그분의 특심으로 나를 이렇게 기다려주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셨구나. 여기 앉아 계시지만 사실 우리 모두 다 이런 은혜를 누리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그래도 물풍선은 안 던지셨죠? 그래서 우리의 삶의 일기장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일기와 예수님을 만난 후의 일기로 구분되어 있고 구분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비씨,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에이디, 예수님을 만난 이후를 나의 삶에서 이 구분짓게 하는 한 페이지가 있잖아요. 영적으로 죽었던 우리가 영적인 새 생명을 얻게 된 그 한 페이지를, 즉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한 그 순간의 한 페이지를 우리의 인생에 기록해 주시기 위하여, 이 한 페이지를 남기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하신 것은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죽으신 것이요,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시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셔 얼마나 많은 일들을 행하셨을까요? 이 한 페이지에 제목을 붙이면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한 제목을 붙이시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날의 일기입니다. 은혜, 그렇죠? 또 제가 생각해 본 제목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사랑, 오래 참으심, 눈물의 기도, 창세전에 나를 택하심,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역사, 기적. 이 한 페이지를 우리의 삶의 선물로 주신, 값없이 조건 없이 은혜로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삶에 이 한 페이지를 장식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릴까요? 그리고 여전히 제가 다락방 심방을 하다 보면 이 한 페이지를 위해, 페이지로는 한 페이지지만 이 한 페이지를 위해 수십 년간 눈물로 기도하는 성도님들의 기도가 느껴지더라고요. 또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삶에 아무 조건 없이 값없이 은혜로 이 한 페이지를 선물로 주신 주님께서 영혼을, 영혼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가족들의 일기장에도 이 한 페이지를 기록해 주실 것을 우리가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의 한 일기장을 통해서 비씨와 에이디를 구분짓는 이 한 페이지 뒤에, 즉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삶의 일기장에는 어떠한 내용이 기록되어야 하는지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데살로니가 지방에 사는 한 성도의 일기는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 시작합니다. 일 절과 오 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십칠 장 일 절은 이제 바울이 전도 여행 중에 데살로니가 지역의 복음을 전하러 그 지역을 방문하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유대인들이 많이 모여있는 지역일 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여러 지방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던 도시가 바로 데살로니가였습니다. 이곳에서 어떠한 일이 있었습니까? 십칠 장 오 절에 보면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야손의 집이 어떠한 집이냐면 이제 바울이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에 모여서 거기에 모인 그 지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었던 이 다락방과 같은 장소예요.
그런데 이제 유대인들이 시기하여 불량배들을 데리고 야손의 집에 침입한 거죠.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발견하지 못했다. 바울이 야손의 집에서 머물며 복음을 전하다가 더 많은 시간은 어떻게 했겠어요? 네, 동네를 돌아다니며 지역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했으니까 야손의 집에 쳐들어갔는데 바울을 발견하지 못한 것입니다. 발견하지 못함에 그냥 돌아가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그리고 이제 이 소식을 들은 바울과 실라가 밤중에 빠져나와서 굉장히 신사적인 지역으로 알려졌던 베레아로 이동합니다. 그런데 십칠 장 십삼 절을 보니까 여기까지 따라와요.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그러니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바울을 핍박하면서 괴롭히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기 전 비씨의 모습 아닙니까? 물론 이 모든 유대인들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된 것은 아니지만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구 절에는 바울이 지금 편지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과거가 어떠했는지 그들의 일기장을 살짝 우리에게 공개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구 절입니다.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즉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 삶이 어떠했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했던 모습이라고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자도 이렇게 핍박했던 데살로니가의 그 사람들이 그 안에서 개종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를 믿는 그 사람들을 얼마나 미워하고 시기했을까요? 그러한 시기와 핍박과 환난 가운데 믿음으로 세워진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들 중에는 바울처럼 이전에는 복음을 전하러 온 바울을 핍박하는 자리에 있었으나 지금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배하는 이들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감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수님을 만난 한 페이지가 있는 성도들의 삶, 거듭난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의 이후의 삶의 일기장에는 어떠한 내용이 기록되었을까요? 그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바울이 그들의 삶의 일기장에서 발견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셨음을 부인할 수 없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그들의 삶에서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믿음이 보였다, 사랑이 있다, 소망이 있다라고 기록하지 않고 덧붙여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 원어를 잘 풀이한 번역본을 보면 믿음의 역사는 믿음으로 행하는 삶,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사랑의 수고는 사랑으로 촉진된 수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망의 인내는 이렇게 기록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으로 감동받은 결과로서의 인내. 단순히 믿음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은 후 믿음으로 행하는 삶들이 일기장에 기록되었습니다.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촉진된 사랑의 수고가 그들의 삶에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으로 감동받은 결과로서의 인내가 그들의 삶의 일기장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러하기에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의 일기장엔, 우리의 일기장에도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기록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우리 브라보 시니어, 시니어 성도님들께 좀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까지도 이렇게 일기를 쓰시는 분이 많이 계실 텐데 지금까지의 삶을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시면서 요 세 가지 내용으로 한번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한 페이지는 제목을 믿음의 역사라고 붙여보고 지나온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나의 생각이나 신념이나 가치나 이해관계나 이득, 이 손익 관계를 막 계산해서 행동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행한 것들을 한번 기록해 보시고, 이것이 아마 우리 자녀들에게 아름답게 물려줄 수 있는 신앙의 유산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페이지는 사랑으로 촉진된 수고. 이것은 그냥 인간의 어떠한 감정으로 애쓴 것이 아니라 나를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입은 자로서 내가 수고한 사랑의 수고를 또 한 페이지 한번 정리해 주시고, 마지막으로는 소망의 인내라는 페이지에 내가 주님을 붙드는 소망으로 인내하고 오래 참으며 오늘도 행하고 있는 것들을 한번 기록해 보시면 어떨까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주님을 뵙는 그날 주님 앞에 놓여있는 일기장에는 우리가 이 땅에서 행한 믿음으로 행한 믿음의 역사의 페이지와 사랑의 수고의 페이지와 또 소망의 인내의 페이지가 우리가 만나게 될 주님 앞에 놓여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날까지 이 땅에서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기억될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의 일기장을 이 땅에서 먼저 만들어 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이 세 가지를 묵상하다가 오늘은 믿음의 역사에 대해서 잠깐 나누고 말씀을 마치고자 하는데, 잠잠히 믿음의 역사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 오래전에 한번 본 영상이 생각났어요. 이 영상에는 목자와 양이 등장하는데요, 관광지 같습니다. 그래서 이 양이 있는 곳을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방문해요. 그리고 보면 이 방문한 사람들이 자기 몫으로 이렇게 양을 막 이렇게 불러요. 거기에 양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영상으로 이 시간에 잠깐 보겠습니다.
One more time.
Oh, one is
Look at them, look at them.
That's amazing.
Isn't that amazing?
They are coming. Oh my God. Woo! Oh my God. I can't believe this. Oh my God. They still heard the voice. Oh my God. This is amazing.
<laughs>
One more, one more.
Yeah, Eunice made him go away.
Oh my God.
Was that cool or what?
Oh my God.
<laughs> You will never, ever have the same again.
너무 놀랍죠? 네, 딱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일기장에 기록되어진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 세 가지를 묵상하다가 이제 믿음의 역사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묵상하는데, 믿음에 관한 성경의 어, 교훈들은 굉장히 많아서 아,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함축하고 함축할 수 있을까 줄이고 줄이다 보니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그리고 이렇게 제가 문장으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믿음의 역사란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활용하여 산을 이곳에서 점, 저곳으로 옮기고자 하는 인간의 노력이 아닌 믿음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전적으로 신뢰하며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내 삶에 직접 써내려가는 하나님의 역사다. 믿음의 역사는 내가 무언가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아주 강한 확신을 가지고 이 산에게 명하여 저 산으로 옮기는 어떠한 위대한 일을 행하는 것이 믿음의 역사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주가 되시는 주님을 잠잠히 바라보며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듯이 세상이 소란스럽고 수많은 소리가 들릴 때 세상의 소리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목자가 되시는 주님의 음성을 내가 듣고 그저 그 음성에 무언가 위대한 일을 행하기 위해서 그 목적으로 순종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의 믿음의 주가 되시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걸 나는 양이 되어서 듣고 그 들음의 반응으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 삶에 써내려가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믿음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수많은 믿음의 역사 전에는 순종이 있었고 그 순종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후 하루하루의 삶이 어떻게 기록되어져야 하는지 오늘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 내 삶의 믿음의 역사가 쓰여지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수고가 기록되기를 원합니다. 소망의 인내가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이어지기를 바랍니다라는 마음으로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